Oh baby, baby, have you seen Amy tonight? Is she?
먼저 강화 호국 정신 계승 청소년 지도자 대상 제전 제정 선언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낭독은 심숙희 대외부총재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청소년을 사랑한다. 청소년들에게 꿈과 희망을 심어주며 도덕을 근본으로 하는 인정함양에 도모하며 내일의 밝은 사회 건설의 뿌리 내림을 위하여 한국청소년신문사에게 주최하는 강화 호국 정신계승 청소년 지도자 대상 개정을 선포합니다. 이천십사 년 십일월 일일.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시상이 있겠습니다. 시상은 강화군의회 의장상, 강화교육지원청 교육장상, 안상수 국회의원상, 이학재 국회의원상, 교육부문, 사회부문, 종교, 문화, 체육부문, 예술부문, 청소년 지도자 부문, 모범 청소년 부문 순으로 시상이 있겠습니다. 첫 번째로 강화군 의회 의장상입니다. 수여는 김재권 대외총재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대외총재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호명되는 수상자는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표창장 인유의 대상
인하공업전문대학 일 학년 권예은. 위 사람은 대한민국의 국난 극복의 산실인 강화도 고국 정신을 계승 발전시키기 위하여 내일의 주인공인 모범 청소년과 유공 청소년 지도자를 선정하여 시상하고자 제정한 제이 회 강화 호국 정신 계승 청소년 지도자 대상에 이와 같이 선정되었기에 이 상을 드립니다. 이천십오 년 시월 이십오일 인천광역시 강화군 의회 의장 유호룡 대독. 네, 축하드립니다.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표창장 효행대상 부평공업고등학교 삼 학년 김정현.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표창장. 네, 네, 환경지도자 대상 아, 한강사랑시민연대 사무총장 이정국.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은 강화교육지원청 교육장상입니다. 수여는 연, 연승 성원 대회장님께서 해주시, 해주시겠습니다. 대회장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어, 수상자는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표창장.
충의대상 청남중학교 일 학년 김도엽. 어, 내용, 어, 이 학생은 한국청소년신문사가 창간 이십사 주년을 기념하고 내일의 주인공인 모범 청소년과 유공 청소년 지도자를 선정하기 위하여 수범과 공적을 기리고 바람직한 한국인상을 정립하기 위해 제정한 이천십오 강화 호국 정신계승 청소년 지도자 대상에 이와 같이 수상자로 선정되었기에 이 상을 드립니다. 인천광역시 강화교육지원청 교육장 정원화 대독. 네, 축하드립니다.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표창장 아, 인천고등학교 삼 학년 지원규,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은 안상수 국회의원상입니다. 아, 체육대상 성무광님, 아, 모범대상 김주은님, 사회봉사대상 서경숙님, 교통질서대상 지정자님, 어, 단상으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체육대상 강화
고등학교 이 학년 성무광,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장 김주은, 한국외식과학고 조리학과 삼 학년 모범대상입니다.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지정자님. 네, 표창장 교통질서대상 새마을 교통봉사대 강동지대장 지정자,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수여를 하고 상, 어, 사진은 함께 찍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학재 국회의원상입니다. 어, 이서, 효행대상 이선민, 모범대상 김현재, 보호지도대상 이희성, 봉사대상 정진경님, 아, 단상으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네, 표창장 효행대상
서인천고등학교 이 학년 이선민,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표창장 모범대상 지도중학교 이 학년 김현재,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표창장 보호지도대상 청소년문화원 부회장 이희성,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교육부문 조창입니다. 수여는 김재권 대외총재님께서 계속해 주시겠습니다. 교육부문 어, 박, 교육대상 박옥자, 교육지도대상 이종학, 창의교육대상 구미선, 조리교육대상 박동현님, 어, 사회교육대상 조원실 단상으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표창장 교육부문 교육대상 인천 강화초등학교 교장 박옥자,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종학님, 어, 표창장 교육지도대상 인천 간재울초등학교 교감 이종학, 내용은 같습니다.
표창장
축하드립니다. 어, 조리교육대상 국제기술조리사관 전문학교 석좌교수 박동연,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표창장 사회교육대상 고양시 일산 동구 성석동의 조원실님, 내용은 같습니다.
사회부문 표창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충의대상 구영선, 통일문화대상 김갑재, 호국대상 조대용, 경영대상 백상준, 벤처기업 육성대상 이규현, 환경문화대상 김영대, 환경봉사대상 김상훈, 보건봉사대상 최건, 복지봉사대상 정다겸, 교통봉사대상 김종환, 사회봉사대상 김하숙 단상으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표창장 충의대상 대한적십자 무궁화 봉사회 회장 구영선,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표창장 통일문화대상 환경과 복지를 생각하는 시민의 모임 상임대표 김갑재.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표창장 복지봉사대상 청소년문화원 교육위원 정다겸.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표창장 환경문화대상 환경문화시민연대 회장 김영대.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취산스님, 어, 용봉사 신도회장 김영선님 단상으로 모시겠습니다. 표창장 아, 종교대상 부평선원사 주지 취산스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표창장 종교봉사대상 용봉사 신도회장 김영선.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어, 전통문화대상 박진달님, 문학대상 이경수님, 언론대상 백경현님 어, 단상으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표창장 전통문화대상 인천 연보존회 대표 박진달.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표창장 문학대상 한국아동문학인협회 사무차장 이경순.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표창장 언론대상 신화일보 사회부 기자 부국장 백경현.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체육부문입니다. 배종필 감독님 단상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표창장 체육대상 강화고등학교 축구부 감독 배종필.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예술부문입니다. 아, 국악대상 홍지은, 어, 호명되시는 분은 단상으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작곡대상 임정호, 가요대상 황바위, 가요봉사대상 강명주, 가요봉사대상 소리나. 표창장 국악대상 사단법인 천안국악협회 회장 홍지은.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표창장 작곡대상 뮤직 삼육오 기획사 대표 임정호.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표창장 가요대상 가수 황바위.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표창장 가요봉사대상 아남레코드 가수 소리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은 청소년 지도자 부문입니다. 네, 시상은 대회 되시는 분 단상으로 올라오십시오. 육성대상 김정만, 육성지도대상 김욱진, 보호대상 이희청, 지도봉사대상 김남수, 상담지도대상 탁은나, 선도대상 김양옥, 선도지도대상 탁일찬, 선도봉사대상 양윤정. 표창장 육성대상 청소년문화원 중앙이사장 김정만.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표창장 육성지도대상 한국외식과학고등학교 교사 김옥진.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표창장 이희청 사단법인 한국청소년보호육성회 이사장 보호대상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내용은 같습니다. 표창장 지도봉사대상 국제기술조리사관 전문학교 교수 김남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표창장 선도지도대상 솔바람 청소년 독서실 관장 탁일찬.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표창장 선도봉사대상 서울지방경찰청 상담위원 양윤정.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표창장 선도대상 학부모연합 학부모총연합 교육원장 김양옥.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표창장 상담지도대상 한국청소년지도연구회 연구위원 탁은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모범 청소년 부문입니다. 네, 시상은 홍순달 어, 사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 네. 한수민, 박영준, 이승훈, 김태현, 천은진, 태연권, 서동훈, 양승범, 김성재, 최윤종, 김종찬, 이연우, 최영은, 손은혜, 임지민, 김문기. 표창장 충의대상 소월초등학교 육 학년 한수민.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내가초등학교 육 학년 박영준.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표창장 선행대상 인하사대 부속고등학교 삼 학년 김태현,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표창장 문예대상 인왕중학교 일 학년 배연권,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표창장 문학대상 인왕중학교 일 학년 서동훈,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표창장 예술대상 홍은중학교 이 학년 양승범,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표창장 체육대상 강화고등학교 일 학년 김성재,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표창장 체육대상 강화고등학교 이 학년 최윤종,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표창장 체육대상 강화고등학교 삼 학년 김종찬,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표창장 체육대상 강화고등학교 삼 학년 이연우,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표창장 모범대상 인천 장도초등학교 오 학년 최영은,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표창장 모범대상 한국외식과학고 조리학과 삼 학년 손은혜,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표창장 봉사대상 강화초등학교 오 학년 임지민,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표창장 봉사대상 대일고등학교 이 학년 김문기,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예술부문 표창장 가요봉사대상 구로여성합창단 총무 강명주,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여기 연잎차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수상자 여러분 모두 나오셔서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네, 이것으로 요.
한 개씩. 이천십오 강화 호국 정신 계승 청소년 지도자 대상 제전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내년에 다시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